아무리 더하고 찔러놓아도 삶이란 그냥 본전일세. 삶이란 그저 허무일세. 나나나나나나나나.
자, 다음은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났는데 남자 키로였고요. 맨 마지막에 여자 키로 또 한번 했습니다. 다 다음 거 하겠습니다. 예, 우리 화면만 봐도 예, 크게 가사가 나와서 예, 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지나간 시간들이 아쉬워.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과 세상에 떠다니는 나, 늙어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많이 서글퍼. 길을 잃어도 좋아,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이별 두 번 한대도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떠나간 내 사랑이 그리워. 고독을 달래주던 친구도 하나둘 떠나가는구나.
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많이 서글퍼 길을 잃어도 좋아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이별 두 번 한데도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외로움에 지쳐도 웃어버릴 그럴 나이야. 웃어버릴 그럴 나이야.
자, 다음은 무심세월입니다. 남자들은 나훈아 씨 노래를 어, 그 전반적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걷다가 가면이 이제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얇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러갈 때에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릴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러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자, 다음은 문희옥 평행선. 평행선. 평행선 노래. 평행. 평행선. 평행선. 아니야, 아니 여자 노래야. 여자 노래야, 여자 노래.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사랑하고 있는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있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평행선을 걷고 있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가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네, 음악 꺼주실게요. 자, 아, 우리가 노래, 예, 네, 음악 꺼주시고, 네, 우리가 노래를 부르면서 어, 원래 나온 대로 노래를 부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절대 안 됩니다. 일반 남자는 밑에 도부터 어, 파까지, 여자는 파부터 이 옥타브 십 프렛까지가 가장 안정적인 거고요. 일반 가수들은 일반 사람보다 한 키 반, 피아노만 하면은 반 키, 반 키, 반 키, 그 한 키 반이 높아요. 근데 절대적으로 노래를 어, 따라할 때 유튜브를 보고 그대로 하니까, 지금 제가 이거는 어, 유에스비로 만들어 놨는데 제가 유튜브 채널을 열네 개를 운영하는데 지금까지 영상을 올린 게 오천사백 개 정도 올렸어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할 때 질문을 할 때는 영상을 백 개를 올리지 않고는 질문하지 말라는 아, 유튜브 업계에 이렇게 얘기가 있어요. 근데 어, 여기서 제가 하는 것 중에 악보 천국이라는 아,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런 영상 악보를 제가 만들어줘요. 전국적으로 누구든지 주문하면은 예, 알았습니다, 만들어드려요. 근데 엊그저께 학생은 두 개를 주문하면서 대한민국의 어떤 사람도 돈을 주고 부탁하는데도 해줄 데가 없는데 우리 감독님은 무료로 해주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학생이지만 육천 원 입금시켜 드릴게요. 그래서 그냥 놔두세요. 그랬어요. 아, 근데 아, 자기마다 이 평행선을 하더라도 어떤 뭐 나는 원키로 해주세요. 반키만 높여주세요. 반키 낮춰주세요. 전주 간주를 다 해주세요. 짧게 해주세요. 오브리커트 악보를 나오게 해주세요. 드럼 악보도 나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주문사항이 많은데 제가 시간 되는 만큼은 아, 제가 이제 공짜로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평행선이라는 노래는 아, 내가 정박자 반박자 쉬고 나가서 이 노래를 부르면은 아, 듣는 건 좋은데 자기가 노래하는 건 굉장히 쉬워요. 근데 한번 도전해 보면은 어, 굉장히 좀, 아, 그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가 요즘은 저는 아직 그 손자 손녀가 없는데 아, 그 영상을 아, 만들어서 아, 가족들끼리 카톡으로 올립니다. 그 영상은 바로 얼마 안 있으면 이 주만 있으면은 지워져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유튜브를 어떤 사람이 나는 영상을 전혀 올릴 줄도 모른다. 그래서 제가 그 젊은 친구인데 아, 그걸 알려줬더니 입을 딱 벌리고 와, 이렇게 쉬운 거를 몰랐구나. 근데 저는 이거를 맨 처음에 유튜브를 어, 맨 처음 하는데 이해를 한 데만 일 년 걸렸어요. 저도 머리가 나쁜 편은 아닌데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아들들은 절대로 저한테 친절하게 안 알려준다. 다른 사람한테는 아주 친절하게 알려준다. 그래서 또 물어보면은 아빠 유튜브 보고 공부하고 네이버 보고 공부하고 능력이 안 되면은 사용하지 마. 이렇게 어, 아주 무시합니다. 근데 어, 자기 손자 손녀들 가족들 아, 유튜브 채널로 올려서 우리 가족들만 볼 수 있게끔 설정해 놓으면은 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유튜브는 자기만 볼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가족들이 볼 수 있는 일부 공개, 전체 공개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세상은 어, 쇼츠 영상 세, 세상입니다. 아, 저도 쇼츠 영상이라는 걸 몰랐어요. 세로로 찍는 거죠. 쇼츠 영상은 일 분 이내입니다. 아, 일 분 이내고 쇼츠 영상으로 앞으로 대기업 광고도 이제 쇼츠 영상으로 반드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아, 유튜브로 올리면은 저는 이제 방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 한 이틀 지나면은 보통 평균 조회 건수가 아, 한 오백 건 정도 나오는 이제 그 정도는 됐습니다. 얼마 전에 이만 이천 건 아, 나온 건이 있는데 제가 집사람 몰래 뭘 하나 했다가 걸려가지고 강남 대로변에서 차 타고 가다가 여보 그만 좀 합시다. 그랬더니 당신은 왜 허구한 날 어? 지난번에 오토바이 차, 오토바이 사는 것도 전종우 잘못해 돈 백삼십만 원 꿨다고 뻥치고 사고 말이야. 전종우 잘못해 짰거든요. 형 나한테 돈 백삼십만 원 꿔줬다고 그래요. 근데 백이십만 원 꿔주고 십만 원 자기가 찬조한다고 그러면 전종우 잘못 돈 안 들어가고 저한테 십만 원 찬조한 사람이 되고 이제 다 했는데 다 걸려가지고 예, 마누라한테 폭삭 망해가지고 여보 그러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강남 대로원에 빵빵 거리는데 제가 아, 이 휴대폰을 얼른 찍어놓고 나가서 여보 죄송합니다. 여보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걸 열 번을 절하고 <laughs> 이걸 올렸더니 어, 한 두 시간 만에 이만 이천 건이 이제 검색이 됐더라고요. 강남에서 골 때리는 놈 해가지고. 아, 그래서 아, 자기 어떤 우리가 이제는 홍보 영상을 만들어서 남한테 이제 홍보할 수 있는 우리 나, 나이는 다 지난 것 같아요. 근데 간단하게 아, 쇼츠를 만들어서 아, 가족들 간에 아, 이렇게 주고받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내가 별도 특별한 앱을 안 쓰더라도 유튜브 올리면서 거기다가 자막을 넣을 수 있고 음악을 깔 수 있는 세상이 지금 세상입니다. 여러분 예, 편안하게 아, 조용히 가시고 아, 이따가 아, 평행선 아, 하고 요 노래 두 개만 아, 다시 한번 듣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 요거 저기 나이가 든다는 게 요거 여자 키로 한 번만 하고 끝낼게요. 네, 요거 예, 마지막 거 한 번만 선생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건 여자 키로였습니다.
이런 악보 필요하시면은 예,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예, 평상 공짜로 만들어 드릴게요. 여자캐요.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지나간 시간들이 아쉬워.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과 세상에 떠다니는 나 늙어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맘이 서글퍼. 길을 잃어도 좋아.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이별 두 번 한대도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떠나간 내 사랑이 그리워. 고독을 달래주던 친구도 하나둘 떠나가는구나. 늙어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맘이 서글퍼. 길을 잃어도 좋아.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이별 두 번 한대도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외로움에 지쳐도 웃어버릴 그럴 나이야. 웃어버릴 그럴 나이야.
자, 감사합니다. 예, 꺼주시고요. 어, 요거를 혹시 아, 가셔가지고 이제 별도로 하실 분은 아, 유튜브에서 악보 천국을 치면은 나오고요. 이 가사가 이렇게 나오면서 가수로 이렇게 립싱크해서 만드는 거는 어, 대한민국에 요거를 운영하는 채널이 한 군데도 없어요. 근데 사실은 이게 라이선스 위배가 되는데 어, 제가 구속될 수 있는 확률은 있지만 아직까지 구속 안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혹시 그리고 지나가시다가 야, 내가 살면서 노래 한 서너 곡은 내가 녹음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오시면은 우리 동기 회장님에 대해서 평생 동안 제가 무료로 제공합니다. 자, 주무세요. 감사합니다.